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선고문이 굉장히 잘못됐고 허위고 거짓말 선고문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먼저 그 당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이정미, 이진성, 안창호, 서기석, 김이수, 김창종, 강일원, 조양호 여덟 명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어, 경북 대구 김창종, 경북 울산 이정미, 경남 부산의 이진성, 경남 함양의 서기석, 예, 경상도 출신이 예, 네 명이 있습니다. 충남 한 명, 그리고 전북 한 명, 서울 한 명, 충, 충남, 충남 두 명이네요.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선고문을 이정미가 낭독을 했는데요. 예, 요 뒤에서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굉장히 잘못된 선고문이었습니다. 증거가 첫 번째로 없다는 것이죠. 법치주의는 증거 제일주의인데 이정미가 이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선고문은 증거가 없이 허위로 주장된 예, 불법 선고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도 문제지만 사실 그 당시에 보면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새누리당 국회의원들이 백이십팔 명이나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백이십일 명이었고요. 안철수가 서른여덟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이 백이십팔 명이 그 중에서 육십이 명이 탄핵에 찬성하지만 않았다면 여기 새누리당 육십이 명이 먼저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하려고 선동을 했죠. 얘네들이 앞장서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끌어내리기로 같은 당 대표, 어, 같은 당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님을 배신 때리고 사기 탄핵을 했던 겁니다. 증거조차도 없이 새누리당 국회의원 육십이 명이 보수 정당인 새누리당이, 지금의 국힘당이 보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예, 뒤통수를 갈기고 배신을 때린 겁니다. 새누리당이 앞장서서 이루어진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이나 안철수의 국민의당은 당연히 야당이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을 끌어내리고 싶어 하겠죠.
새누리당이 배신을 때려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사기 탄핵을 당한 겁니다. 그 당시 국회의 소추위원장으로서 앞장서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 소추하도록 헌법재판소에 탄핵 소추안을 제출한 자가 권성동입니다. 그 당시 육십이 명 중에서 겨-, 대구 경북 출신자들이 유승민, 주호영, 이철우, 지금 경북도지사죠. 김상훈, 이 네 명이 있고요. 경상남도 부산 출신의 배신자들이 김무성, 장제원, 얼마 전에 죽었죠. 윤한홍, 하태경, 이군현, 이진복, 김세연, 김재경 이런 자들이 예, 경상도 출신의, 경상남도, 경상북도 출신의 국회의원들이 자기네 당 소속 보수 정당 출신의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기 탄핵을 했습니다. 의리도 없고 예, 보수가 뭔지도 모르는 자들이죠. 전라도 같았으면은 전라도 사람들이 김대중을 탄핵을 하겠습니까? 만약에 전라도 국회의원들이 김대중 탄핵을 하자고 했었으면 아마 전라도 사람들이 그 배신자를 가만두지 않았을 겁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헌재 선고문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거를 이정미가 낭독한 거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거짓말로 점철돼 있는지. 이런 게 헌법재판소 선고문입니까? 거짓말로 나열한 선고문. 이정미가 말합니다. 다음으로 박근혜 대통령의 이러한 행위가 헌법과 법률에 위배되는지를 보겠습니다. 위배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나중에 다 무죄로 밝혀졌어요. 다. 헌법은 공무원을 어쩌고 저쩌고 최서원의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지위와 권한을 남용한 것으로서 최서원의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권한 남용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최서원이가 혼자 저지른 겁니다. 최서원이가 혼자 기업들 쫓아가서 삼성, 예, 삼성그룹에서 이재용한테 뭐 육십칠억 원인가 칠십억 원을 받아 처먹었죠. 독일에 무슨 재단을 만들어 가지고 그, 어, 음, 재단을 통해서 이재용이한테 돈을 육십칠억 원인가 칠십억 원인가 받아 처먹었어요. 비덱, 예, 비덱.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님이 최서원한테 비덱이 뭐냐고 하니까 최서원 지가 만든 회사인데 비덱 몰라요. 여러고 시치미를 딱 떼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회고록에 나오죠. 너무나 내가 알던 최서원이 아니었다. 자기 앞에서 시치미를 똑 떼고 거짓말하는 최서원. 최서원의 이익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 헌법재판소 이정민은 박근혜 대통령 최서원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했다. 이러고 거짓 날조 선고문을 만들어서 국민들에게 읊었던 겁니다. 재단법인 미르와 미르재단과 K스포츠 재단을 설립했고, 이래서 최서원의 이권에 도움을 줬다. 그랬죠? K재단, 미르재단. 자, K재단, 미르재단에 대한 거 볼까요? 일 심 무죄, 이 심 무죄, 대법원 무죄. 자, 그러니까 뭡니까, 여러분? 헌법재판소 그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이 새끼들이 새빨갛게 증거도 찾아보지 않고 날조된 허위선동으로 파면 선고를 한 겁니다. 최서원의 이권 개입에 박 대통령이 도와준 거 하나도 없어요. 다 무죄야. 미르재단, K재단, 일 심, 이 심, 삼 심 죄가 없어. 그런데 이걸 가지고 박 대통령님을 탄핵 선고했어. 분통이 터지는 일이죠. 기업 경영의 자유를 침해했다. 아니, 죄가 없는데 무슨 기업 경영의 자유를 침해해요. 경영 자유 침해 안 한 거지. 박근혜 대통령님의 지시 또는 방치에 따라, 방치에 따라 직무상 비밀이 최서원에게 유출된 점. 헌법재판소에서도 최서원이라고 했는데 그 당시 신문 방송에서는 주구장창 최순실이라고 떠들었죠. 왜 그랬을까요? 최순실, 그럼 뭔가 이름이 예, 좀 허접해 보이고 뭔가 사람이 좀 모자라 보이고 뭐 이렇잖아요. 이렇게 사람의 이미지를 악하게 만들기 위해서 순실이라고 이름을 쓴 거죠. 멍청해 보이는 듯한 이름, 모자란 듯하게 보이는 이름. 그래서 이렇게 모자란 듯한 최순실에게 박근혜 대통령님이 조종당했다라는 어떤 이미지를 그렇게 예, 가스라이팅 아니라고 만들어낸 거예요.
직무상 비밀에 대한 문건을 최서원에게 유출한 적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자리에 앉아서 대통령에 취임하신 이후에 최서원에게 문건을 유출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재판소 이정미 포함 여덟 명이 이런 개놈들이었어요. 공무원 비밀 엄수의 의미를 위배했다. 박근혜 대통령님 때 안 한 거야. 뭘 위배해. 이렇게 새빨간 날조를 한 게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헌법재판소였습니다. 두 번째, 여기서도 보면은요. 지금까지 살펴본 뭐, 뭐, 어, 박근혜 대통령의 법치 위반 행위가 박근혜 대통령님을 파면할 만큼 중대한 것인지 보겠습니다. 아니, 그 앞에 말한 게 다 지금 허위야, 날조야. 근데 뭘 중대해. 중대할 게 하나도 없지. 그런데도 또 중대한 게 있어요 하고 요렇게 이제 말을 떠드는 거야. 공무수행은 투명하게 공개하여 국민의 평가를 받아야 해. 근데 누가 뭐래? 박근혜 대통령 다 그렇게 하셨는데. 국정 개입 사실을 철저히 숨겼고 최서원이가 국정 개입한 사실이 없어. 박근혜 대통령님이 그것을 허용한 적이 없어요. 최서원이가 돌아다니면서 지가 뭘 입방정 떨고 뭐 그렇게 했지. 박근혜 대통령님이 도와줘서 최서원을 감싸줘가지고 최서원이 국정 개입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그런 적이 없었기 때문에 철저히 숨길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철저히 숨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숨길 게 없고 도와준 적이 없으니까 없다고 말하는데 숨겼다라고 헌법재판소 이정미가 새빨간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로 인해서 국회와 그리고 헌법기관에 의해서 견제나 언론에 의한 감시장치가 제대로 작동될 수 없었다. 이거는 아니 죄를 지은 게 없고 죄를 지은 증거도 없는데 뭘 감시할 게 있어. 감시할 게 하나도 없는데 감시 장치가 작동될 수 없다. 당연히 작동되지 않지. 죄도 없고 증거도 없는데. 이정미가 이렇게 개 같은 소리를 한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님은 미르와 K스포츠 설립 또 나오죠? 미르재단, K재단 또 또 들어. 이거 무죄인데. 어? 무죄잖아요. 미르재단, K재단. 일 심 재판, 이 심 재판, 삼 심 다 증거가 없어. 그런데 이정미 또 떠들어.
뭐 플레이그라운드, 더블케이 뭐 등과 같은 최서원의 사익 추구에 관여하고 지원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관여하고 지원한 적 없습니다. 새빨간 거짓말 하잖아요. 무죄로 났는데 이정미 헌법재판관들이 엉터리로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없는 죄를 뒤집어 씌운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헌법과 법률 위배 행위는 재임 기간에 걸쳐 지속적으로 이루어졌고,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이루어진 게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단 한 개도 없었어요. 국회와 언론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국회와 언론이 지적한 게 거짓말 지적이었죠. 국회와 언론이 거짓 선동 지적이었죠. 그거를 뭐하러 들어요? 거짓말 하는데 대꾸할 게 있어요? 아, 거짓말 할 때 난 한 적도 없는데 입을 다물고 있으면 그게 은폐가 되는 겁니까? 사실을 은폐하고 관련자를 단속해 왔습니다. 아니, 뭐가 없는데 뭘 관련자를 단속해. 단속할 것도 없지. 이렇게 엉터리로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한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지시에 따른 안종범 등이 부패범죄 혐의로 구속 기소되는 중대한 사태에 이르렀다. 안종범이 구속 기소됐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많다. 이런 얘기죠. 근데 여기 보실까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칠일, 이 년 전이네요. 대법원 최종 삼심 판결, 이병기 안종범 무죄 확정, 안종범 무죄 확정, 이병기 무죄 확정, 조윤선, 조윤선도 나중에 다 무죄됐죠. 무죄. 안종범 무죄입니다. 그러니까 안종범은 무죄인데 헌법재판소가 지금 뭐라 그래요? 안종범 등이 구속 기소되는 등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예단을 한 거죠. 이것들이 재판관 맞아요? 이것들이 판사 맞아요? 이것들이 법 공부한 놈들 맞아요? 이놈들이 헌법을 준수한 놈들이 맞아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헌법을 지킨 게 맞습니까? 이 새끼들이 반역 도당들이죠. 박근혜 대통령의 위헌 위법 행위는 대의민주제 원리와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한 거다. 야, 위헌 위법 행위가 없는데 어떻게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합니까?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한 거는 이정미와 헌법재판소죠. 왜죠? 왜, 왜 이정미가 법치주의 정신을 훼손했나요? 증거에 기반하지 않고 지금 선고문을 말하잖아요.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제일 기본이 뭐예요? 증거 제일주의. 증거에 기반해서 죄의 유무를 가린다. 그런데 이정미와 헌법재판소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탄핵 선고문을 쓸 때 증거가 하나도 없이 이 짓을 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이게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윤석열이가 탄핵을 당하면서 윤석열 탄핵 선고문과 비교를 해보니까 유, 윤석열은 얘는 확실한 증거가 많은 채로 탄핵 선고가 되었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딱 보니까 이거는 죄도 안 되는 거였어. 증거도 하나도 없는 거였어. 거짓말로 헌법재판관들이 이정미가 파면 선고를 한 거야. 박근혜 대통령님이 헌법 수호 의지가 이정, 없다고 이정미가 떠들었죠. 검찰이 조사하러 갔는데 조사에 응하지 않았다고. 문재인 보세요. 증인 거부 칠십여 차례 이렇게나 많이 했어. 문재인 수사 검찰은 빈손. 이천이십사 년 구월 구일. 이거는 뭐야? 이건 뭐야? 문재인 수사 칠십여 차례 증언 거. 이거야말로 문재인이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문재인 가만둬? 왜 문재인 가만두냐고. 지금 당장이라도 가서 그냥 탱크 몰고 가가지고 문재인 체포해야지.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 검찰 세 차례 소환 조사에도 진술 거부. 이런 놈들이 이게 다 이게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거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서 검찰이 조사하러 갔더니 그것도 태블릿 피씨가 터지고 한 삼 주 지나, 이, 삼 주 지나서야 최서원이가 사용했다는 그 태블릿 피씨가 그거밖에 없었을 때야, 그 당시는. 그러니까 검찰이 박 대통령에 대해서 조사하러 가도 태블릿 피씨가 이게 박근혜 대통령님께 맞냐 안 맞냐 그거밖에 물어볼 게 없었던 시절이야. 그러면 그거 박근혜 대통령 거 아니니까, 그리고 그게 최서원 게 아닌 거를 검찰이 먼저 그거를 했어야 되는데 가짜 태블릿을 놔두고 청와대부터 공격해 쳐들어간 게 김수남 검찰총장이야. 반역이지, 다. 다 반역이야. 마지막 세 번째, 박근혜 대통령 탄핵 헌재 선고 마지막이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에, 진상규명에 대한 최대한 협조하겠다고 했으나 정작 검찰과 특별검사의 조사에 응하지 않았고 압수수색도 거부했어. 헌법 수호 의지가 드러나지 않았어. 처음으로 의지가 나온 거예요. 의지. 무-, 윤석열한테도 의지 없어. 그러면 이게 언제냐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했지만, 자, 십이, 시월 이십사일 날 손석희 태블릿 가지고 가짜 흔들었어. 그랬더니 십일월 십칠일 한 삼 주 됐나요? 박 대통령 검찰 조사 거부했다. 이래가지고 요 기간 동안에는 태블릿밖에 없어. 증거라고 하는 게 요거밖에 없어. 태블릿이 증거가 되는지 안 되는지, 법치주의는 증거 제일주의인데, 그러면 태블릿 피씨가 최서원 건지 아닌지 그거 검찰이 몰랐겠습니까? 삼 주 동안 최서원이한테 안 물어봤겠어요? 야, 이거 네가 쓴 거 맞지? 라고 한 번도 안 보여줬어요. 한 번도 안 보여줬어. 나중에 최서원이가 내 거라고 하는 거 그거 태블릿 피씨 내놔봐라 좀. 어, 내 거라고 하는 거 어떻게 생겼는지 좀 보자. 최서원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는 이때 김수남 검찰총장이 손석희가 사건 터뜨리고 삼 주 동안에 이 태블릿이 아, 이거는 최서원 게 아니라는 거를 이미 알았을 거야. 검찰에서. 검찰에 검사한다는 놈들이 자칭 자기네들이 똑똑한 수재라고 하는데 이게 최서원 건지 아닌지 몰랐겠어요? 알았겠지. 최서원 게 아닌 줄 알았는데 이걸 빌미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되니까 김수남이가 검사들 끌고 가서 이런 쇼를 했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당연하게 자기의 방어 권리로서 나 조사 못 받아 했더니 이게 이정미가 헌법 수호 의지가 없어. 그러면 문재인이는 뭔데? 문재인이는 칠십여 차례, 칠십여 차례야. 박근혜 대통령님 딱 한 번이고. 대한민국 법을 이렇게 무슨 술집 작부처럼 이렇게 노는 거야. 대한민국 헌법이 헌법이 아니야. 그냥 술집 작부 빤스야. 이게 헌법입니까? 이게 이, 이 짓을 하는 것들이 이것들이 재판관들이에요. 이래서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는 거야. 이래서 이게 그래서 중대하대. 이게 중대하대. 끌고 가서 들, 들러댈 게 없으니까 어? 손석희가 터뜨리고 삼 주 뒤에 검찰이 박 대통령 조사하자고 그랬는데 그거 거부했다고, 그거 그거를 빌미 삼아가지고 헌법 수호 의지가 없다. 뭐 대단한 것처럼. 남들이 보면은 마치 박근혜 대통령님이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뭐 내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 재판하기까지 박근혜 대통령님이 내내 수사에 협조 안 한 것처럼 지금 이정미가 사기를 치는 거야. 모든 범죄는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여기에 기초를 해야 돼.
박근혜 대통령이 조사 거부한 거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칠일이야. 태블릿 피씨 그거 내 거 아니니까 조사 못 받겠어. 그거였어, 그거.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모든 어, 혐의에 대한 조사에, 검찰 조사에 응하지 않은 게 아니었었어. 이게 윤석열 재판하고 선고문 나오니까 박근혜 대통령님이 얼마나 억울하게 이게 당했는지 또 한 번 드러나는 거야. 이번에 윤석열이가 탄핵 그 심판을 뭐 조사받으러 헌법재판소 다니면서 그때 권성동이가 막 제랄제랄했죠. 윤석열하고. 헌법재판소가 절차적 정당성을 상실했다 이러고. 어, 왜 그러냐? 문재인, 아니 이재명 민주당이 윤석열이를 탄핵소추하면서 처음에 가결을 하고 통과시킬 때 윤석열이의 그 불법 계엄, 위헌성 문제하고 그리고 윤석열이가 내란을 일으킨 혐의하고 이 두 가지를 엮어서 헌법재판소 소추안을 넣었단 말이에요. 근데 민주당이 조금 있어 보니까 아 이거는 탄핵시키는 게 우선이니까 내란죄는 뺐어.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를 뺐어. 그랬더니 권성동하고 윤석열이가 절차적 정당성이 훼손됐다 이러고 물고 늘어진 거야. 그런데 권성동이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소추할 때 권성동이도 탄핵소추안을 고쳤어. 지 손으로. 지도 고쳤어. 그러면 그때도 권성동이가 절차적 정당성이 상실된 겁니다. 그때도 말이 많았었어요. 근데 그 당시 새누리당하고 민주당하고 둘이 손잡으니까 누가 항의할 사람이 없었던 거지. 당시에는. 절차적 정당성이 박근혜 대통령님 때도 있었단 말이야. 이놈들이 이렇게 이 짓을 한 거야. 국힘당이라는 놈들이 법을 안 지켜. 이 새끼들부터가. 국힘당 자체가 법치주의를 지키지 않아. 국힘당 자체가 법을 그냥 홍어조수로 보는 거야. 지들 멋대로 해먹는, 지들 멋대로. 민주당 욕하기 이전에 국힘당 자체가 이 새끼들이 양아치 정당이야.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을 자기네 당 출신의 대통령을 자기네들이 죄를 날조해서 거짓으로 음해해서 거짓 선동해서 자기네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그런 놈들이 인류 역사상 어디에 있습니까? 국힘당 말고 없죠. 이런데도 국힘당이 뭘 할 걸, 할 거라고 보십니까?
국힘당이 이러한 역사적 죄에 대해서 대오각성해야 됩니다. 대오각성해야 돼요. 이런 거를 물어야 돼요. 뭐 이재명이가 되면 어쩌고 저쩌고 개소리 떠들면서 늑대가 나타났어요. 악마가 나타났어요. 이런 개소리 하면서 어? 그러니까 아무나 뽑읍시다. 이런 개소리 하지 마. 윤석열한테 어, 이재명이가 그, 어, 악마예요. 이재명이가 되면은 뭐 공산화가 돼요. 이러고 싹 니들 그때도 거짓말 쳤잖아. 근데 보니까는 윤석열이가 더 양아치고 윤석열이가 이재명 못지않게 더 악마잖아.